우리 레이드 레이드 해야 된데 아 대화방 미쳤다 지금 사람 너무 많아요 서버에 왜요? 네. 대화방 왜요? 아니 뭔데요 대마 아 대마요 대마 그거 건드리지 마내 <laughs> <laughs> 영혼과 사랑과 애정을 담아 복제한 아이들이에요 파이썬 쓰실분 성은 모두 B입니다 아, 아이들의 이름은 타1, 타2, 타3, 타4에요 어? 아니. 뭐? 아니, 아니. 계속 계속, 계속 만들어보자 진짜 우리집 주변으로 대마밭을 가득하게 만들어보는거야 어때 여기 철외벽같은건 없네요 물외벽이 그 네? 끝이라서 철외벽이면 진짜 레이드 가능? <웃음> <웃음> 앤디님 네? 저 이거 설치해야되지 않아요 저희? 어떤거요? 그 창문 가리기 아네 지금 뽑으, 뽑으려고요 그 수량쪽으로 음... <laughs> 어. 허이소? 허이, 이앙가 앙아. 귀곤해. 피곤해 귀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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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피곤해. 내 인간, 인간적으로서의 기능이 없어, 지금. 솔직히 숨 붙어있는 게 신기할 정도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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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가요, 귀신님. <laughs> 잠을 잘 자야죠. 이거 아마 사람 올거예요 이거. 더 자고 와요. 네, 더 자고 와요 언니. 네. <laughs> 가시죠. 이거 총알 한 세트 쓰세요. 그... 그... 철 없어서 더 총알 못 만들어요. 철도 안 돼요. 철 많다고? <laughs> 어디에? 저기 막상. 어미로 누가 잡은 거예요? 친해졌어. 운전 쉽던데? 운전은 그냥 그 보이는 것 방향 것쭉 따라가면 되던데? 운전은 벤디님이 하고 저거는 근데 이거 운전자렉좀 있는 것 같던데 아까 현님도 떨어지고 로이님도 떨어지고 운전자 잘못 타요 그거. 운전자렉좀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는 그 뭐야? 그벤리 님에 챙겨 줄수 있어. 저 어딘지 모르겠는데. 네? 어떤 거요 저금 연료. 어디 있어? 아, 이거. 몇 층에 있어요? 저금 연료. 아이고. 맙소사. 아 번도 안 하고 하겠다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돌, 저책층 층했어. 층했어, 층했어. 요 갑다 아마 올거임 아, <올 거이. 웃음> 아 오버워크 하나 저 이거 외벽 더두를거다 나중에? 네한4정

우리 저기 밀터 있잖아요. 네. 저쪽 왼쪽에 그 3렙짜리 그 보트 하나 있어요. 저기 네. 바로 위, 위쪽에, 위 K3쪽에. 네, 그럼 그쪽으로 가시죠. k 3 어... 반대로 까 <laughs> 아까전에 아까전에 저희 그걸 했을때 그 350이었거든요 그 키가 안부어졌던죠 <laughs> 모르죠 많이 없어 이거기에는있도 <laughs> 있어 세개 <laughs> 처음부터 세개예요 몰라 <목소리> 아니요. <목소리> 원래 처음에 했한 <목소리> 개씩은. <목소리> 근데 이 여기 서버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빨리 설치됨 살아계신 거 맞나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살아있어요. 제정신 맞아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제정신 맞아요. 왜, 왜요? 왜 약간 대마 복제하는 거 이상해요? 많이 이상 대마 복제를 해야 천이 나오지. 있어요? 네, 있어요. <놀렁> <occurs> 야야야야. 오 오? Enfin, 뭐야? 저거 뭐예요? <놀란라라라> <_Ay commissioned which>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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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소리가 <놀라> 들렸어. 아, 나 노래 부르는 거야. 라라라라라라라 그쪽으로 그쩌럼... 그건데 얼음인데. 밤에 뜯는데. <놀라> 어 너무 많이 니다한번만래였어요 <놀라> <어때? 놀라> <놀라> 이거 그거잖아요. 응, 그거. 찾았어, 그거 장 응. 장발장. 가요. 장, 장발장 나오는 노래잖아요. 그거 뭐지? 프랑스 대혁 명. 레미제러블 인... 어, 그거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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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바바바바바밤 노래를 으스스하게 불러요. <laughs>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그 노래 맞아. 뭔가 명랑할 기운이 없어서 그래. 레무제 <렘지> 헤라블 맞아요 명랑해져야 되겠다 다시 다들 걱정하네 살아있냐고 <laughs> 살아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잠좀못 잔다고 죽진 않아 얘들아 목소리가 목에 힘이 풀림 <laughs> 약간 목소리 목이 조금 갈랑말랑해요 지금 <laughs> 물을 좀 많이 어. 마셔야 돼야 삐거리면 버트 타고 탈출합시다

우리 피청자들은 맨날 이렇게 게임을 했겠지 얘들아? 맨날 이렇게 새벽까지 게임하고 또 몇시간 못자고 일어나서 나와갖고 레이드 당할까봐 걱정하면서 게임하고 그랬겠지? 흐흑 생각하니 마음이 아프다 애들 있으라나